지난 칠 일 평택시 포승읍 만호리에서 평택 직할세관 지정장치장 준공식이 열렸습니다.
평택 직할세관은 천구백팔십 년 수원세관 오산 감시서로 출발한 이래 이천이 년 평택세관, 이천구 년 관세청 직할세관 승격을 거쳐 지금에 이르렀습니다. 평택항의 비약적인 발전으로 무역 규모와 수출입 물동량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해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간 지정장치장이 없어 타 지역의 영업용 보세 창고를 이용해 수입 물품을 검사하면서 불필요한 비용과 시간이 많이 소모돼 왔으나 지정장치장 준공으로 인해 막대한 통관 처리 비용이 줄어들 전망입니다.
금년 일월부터 팔월 달까지 한 십이만 건 정도를 인천으로 보세 운송해서 인천에서 이렇게 처리했습니다. 근데 그에 따른 비용이 연간 한 십팔억 원 정도 이렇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실 그대로 검사한 후에 어, 어, 딜리버리를 해도 되는데.
지정장치장은 관세를 정확히 부과하고 테러와 사회안전 저해 물품의 국내 반입을 차단하기 위해 화주가 통관하려는 물품을 일시 보관하면서 세밀하게 검사하는 세관이 갖춰야 할 필수 시설 중 하나입니다. 급증하는 수입 화물에 대응하기 위해 세관은 이천십삼 년 기획재정부로부터 사업비 오십이억 원을 확보, 작년 구월 공사에 착수해 십일 개월의 공사 과정 끝에 연면적 천삼백오십 평, 지상 이 층 규모의 지정장치장을 완공했습니다.
평택항의 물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지정장치장 건립이 시급한 상황이었습니다. 평택항의 물류 경쟁력은 한층 더 높아질 것이고 지역 내 일자리 창출에도 더 큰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정장치장은 추가 시설에 대한 예산 확보와 준비를 거쳐 내년부터 정상 가동될 예정으로 세관은 이에 따른 물동량이 세 배까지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정장치장 건립으로 대중국 교역의 전초기지이자 서해안 물류의 중심항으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평택항이 물류 허브화에 한 발 더 다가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YBC 뉴스 윤지연입니다.
보이십니까? 이십일 세기 동북아 물류의 전초기지 평택항. 새로운 기회와 놀라운 변화. 생활의 감동이 전해지는 즐거운 발걸음. 평택이 시민과 함께 대한민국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더 새롭게 발전합니다.